야를 찬양하여라. 내 영혼이 여호와를 찬양하여라. 내가 평생토록 여호와를 찬양하고 살아있는 한 나의 하나님께 찬양 노래를 부르겠노라. 너희는 방백들도 사람의 아들도 신뢰하지 마라. 그들은 구원을 가져다 줄 수 없다. 그의 영이 나가면 그는 흙으로 돌아가고 그 생각도 그날로 소멸되고 만다. 야곱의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사람, 자기 하나님 여호와께 희망을 두는 사람은 행복하다. 그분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을 만드시는 분, 언제나 충실하신 분, 사기를 당한 자들을 위해 공의를 지켜주시는 분, 굶주린 자들에게 빵을 주시는 분이다. 여호와는 강한 자들을 놓아주신다. 여호와는 눈먼 이들의 눈을 뜨게 해주시고 여호와는 구부러진 이들을 일으켜주시며 여호와는 의로운 이들을 사랑하신다. 여호와는 외국인 거주자들을 보호해 주시고 아버지 없는 아이와 과부를 돌보아 주시지만 악인들의 계획은 무산시킨다. 오 시온아, 여호와는 영원히 왕이시며 대대로 너희 하나님이시다. 야를 찬양하여라. 야를 찬양하여라. 우리 하나님께 찬양 노래를 부르는 것이 좋으니 그분을 찬양하는 것이 얼마나 즐겁고 마땅한 일인가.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우시고 이스라엘의 흩어진 자들을 모으시니 마음이 찢긴 이들을 고쳐주시고 상처를 싸매주신다. 별의 수를 해, 별의 수를, 별의 수를 세시고 모든 별의 이름을 부르시는 분. 우리 주는 위대하고 능력이 강하시며 그분의 이해는 이루 다 헤아릴 수가 없다. 여호와는 온유한 자는 일으키시지만 악한 자는 땅바닥에 내던지시는 분. 감사함으로 여호와께 노래하고 수금에 맞춰 우리 하나님께 찬양 노래를 불러라. 하늘을 구름으로 덮으시, 덮으시는 분, 땅에 비를 내리시는 분, 산에 풀이 돋아나게 하시는 분에게 그분은 짐승에게도 배고파 울어대는 어린 까마귀에게도 먹이를 주신다. 말의 힘도 좋아하지 않으시고 사람의 힘센 다리에도 탐복하지 않으시니 여호와는 자신을 두려워하는 자들, 자신의 충성스러운 사랑을 기다리는 자들을 기뻐하신다. 오 예루살렘아, 여호와께 영광을 돌려라. 오 시온아, 너희 하나님을 찬양하여라. 그분은 너희 성문 빗장을 튼튼하게 하시고 네 안에 있는 너희 아들들을 축복하신다. 네 영토에 평화를 가져다 주시고 제일 좋은 밀로 너를 배불리 먹이신다. 그분이 땅에 명령을 보내시니 그분의 말씀이 빨리도 달린다. 그분은 눈을 양털처럼 내리시고 서리를 재처럼 흩으시며 우박을 빵 조각처럼 던지시는 분. 누가 그분의 추위를 견딜 수 있으랴. 그분이 말씀을 보내시자 그것이 녹고 바람이 불게 하시자 물이 흐른다.
그분은 야곱에게 자신의 말씀을, 이스라엘에게 자신의 규정과 판결을 알리시는데 다른 어떤 민족에게도 그렇게 하지 않으셨으니 그들은 그분의 판결을 하나도 알지 못한다. 그들은 그분의 판결을 하나도 알지 못한다. 야를 찬양하여라.